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유월 십이일 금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마지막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일과 모레 주말 묵상 본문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요일 묵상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고, 주일 묵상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각각 한 장씩 묵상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꼭 읽으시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다윗과 요나단이 함께 세운 계획대로 요나단은 사울 왕의 의중을 확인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초하루가 되어 왕과 함께 신하들이 식사 자리에 모여 식사할 때 다윗의 자리는 비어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 첫째 날에는 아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다윗이 부정하게 되어 식사 자리에 참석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비어 있었습니다. 이제 사울 왕이 아들 요나단에게 다윗이 왜 보이지 않냐고 묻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말한 대로 가족의 제사가 있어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허락했다고 대답합니다. 이에 사울 왕은 크게 화를 내며 요나단을 다그칩니다. 본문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 사울 왕은 요나단에게 패역무도한 계집애 소생아라고 하면서 화를 냅니다. 요나단의 어머니를 모욕하면서 화를 낸 것은 더 이상 요나단을 아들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사울 왕의 분노를 드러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살아있으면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할 것이라 합니다. 요나단이 왕권을 물려받아야 하는데 다윗이 가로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다윗을 끝까지 변호하며 죽어야 할 일이 없다고 항변합니다. 이에 사울 왕은 더욱 격분하여 아들 요나단에게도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합니다. 이를 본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식사 자리에서 물러나 아무것도 먹지 않고 다윗을 위하여 슬퍼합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다음날 아침에 작은 아이를 데리고 들로 나갑니다. 본문 삼십오 절에서 마지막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나단은 다윗과 약속한 시간에 들로 나가 활을 쏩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화살을 찾으라 합니다. 요나단은 활을 쏘고 아이에게 화살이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고 소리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듣도록 지체하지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고 소리칩니다. 아이는 화살을 주워왔지만 아무것도 알지 못했고 다만 다윗과 요나단만이 이 일을 알 뿐이었습니다.
요나단은 아이에게 자신의 무기를 건네주며 성읍으로 먼저 보냈고 이를 본 뒤 들에 숨어있던 다윗이 나와 요나단을 맞이합니다. 다윗은 요나단에게 엎드려 세 번 절하고 서로 입맞추고 서로를 향해 크게 울며 슬퍼합니다. 이제 요나단은 다윗에게 평안히 가라고 위로하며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를 끝까지 기억하자고 하면서 작별 인사를 건넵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돌아가고 다윗은 떠나게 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묵상해 봅시다. 첫 번째로는 왕권을 지키려는 사울 왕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 왕의 모습을 쭉 묵상해 오면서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모습으로 이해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삼십일 절 말씀을 근거로 왕권을 지키려는 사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 삶 가운데도 그렇게 내려놓지 못하고 붙들고 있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는 시간 가지기 원합니다. 사울 입장에서 보면 다윗을 죽이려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왕권의 위협이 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왕정시대에 왕권에 도전하는 자나 세력을 처단하는 것은 왕으로 당연히 해야 할 일이고 정당한 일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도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다윗을 옹호하는 아들 요나단을 향해 이렇게 소리칩니다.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자신을 위해 그리고 왕권을 물려받을 자신의 아들 요나단을 위해 다윗은 죽어야 할 자입니다. 왜냐하면 왕권에 심각한 위협이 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사울 왕 입장에서는 정당하게 보이고 반드시 해야 하는 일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방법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왕권을 옮기시겠다고 사울 왕에게도 사무엘을 통해 말씀하셨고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도 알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요나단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울 왕은 자신의 왕권을 절대 포기할 수 없어 다윗을 죽이려 하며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사울 왕처럼 어리석게 붙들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물질이 그러합니까? 세상의 인기와 명예가 그러합니까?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 그 모든 것이 필요한 것 같지만, 그래서 열심히 붙들고 이루려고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붙들고 있거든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더 많은 것으로, 더 귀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 바라보는 다윗과 요나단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다윗은 아무 잘못 없이 사울 왕에게 살해 위협을 당하고 있고 요나단은 자신이 물려받아야 할 왕권이 다윗에게로 넘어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서로의 입장이 다르고 형편이 다르지만 이들은 동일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마도 지금 자신의 처지가 이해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분하고 억울한 마음으로 원망하고 불평해야 마땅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도 이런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원망하지 않습니다. 요나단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물려받아야 할 왕권이 다윗에게로 넘어가는 것을 분노하기보다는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다윗에게 그 사실을 기억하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우정을 맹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종종 이런 이해되지 않는 삶의 어려움과 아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아파하고 분노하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그 섭리를 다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원망을 앞세우고 있는 우리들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겸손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니라 하시는데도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오니 깨닫게 하옵소서. 삶의 어려움과 아픔이 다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저희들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다음 세대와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학업, 진로, 취업, 결혼 등 우리 자녀들이 감당해야 할 인생의 고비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 감당해 가는 다음 세대와 우리 자녀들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됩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